아, 왕의 길. 야, 오늘 맵, 맵 운 진짜 와.
잘하네.
근데 파라네?
하나 내가 따줄게.
아, 나이스.
갑자기.
오.
집 잘해. 나이스 나이스. 아, 우리 자리야. 어, 아, 제발 좀 아프다.
어, 따고 있는데.
<laughs> 뽕 받고 바로 죽어.
그래, 상관없어.
아,
맥크리 삼강 없고.
아, 씨.
성광 있는데?
아깐 없었지. 육 초 지났잖아.
아이, 그럼, 아이, 님이 말한 지 육 초가 안 됐어.
됐는데?
안 됐는데? 아이, 그렇게 자꾸 구라핑을 하시면은 제 생존력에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아이고.
없었잖아, 우리 팀.
오케이, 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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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져. 저 잡아, 나이스. 아, 여기 자리야 갖고 오는 중, 자리야 갖고 노는 중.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컷, 나이스. 요거지. 나이스.
캐리어.
캐리어. 아, 정크네.
아, 짤.
나이스. 이거 바로 들어가면 되겠죠?
짤.
나이스.
방벽 세우고 땡겨봐.
자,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우리 화물도 밀어야 해. 이거 화물 미는 게임이야. 나이스. 하, 파라.
야, 저 개핀데 자리야, 그치?
아, 화물 밀자, 화물 밀자. 나이스. 천천히 해. 나 공차. 오, 나이스. 나이스. 이거 화물 쭉 밀어. 나이스. 우리 딜러들. 이게 바로 진짜 딜러 차이지. 아, 이거 방, 이거 방벽만 들어도 돼. 방벽만 들어봐야 안, 라인이 할 게 없어. 아, 애쉬 개피. 나이스. 와, 오 분! 레전드! 초고속도로, 야!
이게 이십육 층의 딜러인가? <laughs>
<laughs>
어, 윤짱?
일리오스는 일리가 있지.
와, 진짜 개노잼.
응.
아, 뛰어줄게, 이제. 뛴다? 야, 자리 먹었어, 자리 먹었어, 내가. 내 자리 먹었으니까 좀 빨리 해볼래, 뭔가를. 뭐라도 해봐!
기다려봐. 또 싸줄게.
했어, 했어.
Nope.
오케이, 나이스.
아주 좋소.
컷! 이게 윈스턴이야. 어, 이게 윈스턴이라고. 와, 나만 불타. 와. 그야, 그래, 야, 그래 뺐어, 그래 뺐어. 야, 호그랑 맞대이 중. 나이스 컷. 야, 내가 파라 대신 맞아줬다. 야, 이 희생정신 봐라. 야. 야, 파라야, 솔직히.
깝캐리.
아, 솔직히 파라야, 내가 니 대신 갈고리 대신 맞아줬지, 그치?
열불. 야, 홍구 불러와.
오케이, 아나한테 힐 좀 받아주고. 야, 야, 이거 위도우 갑자기 뭐야? 이거 왜 멈춰? 디바, 디바, 디바. 죽었죠. 나이스. 나이스. 아.
나만 계속 자고
너 어딨어? 아, 나 자. 아, 진짜. 커. 깔끔했다. 깔끔했다. 나 이렇게 윈스턴 잘한 적 처음임, 진짜.